문자랑 숫자가 섞여 있을 때는 항상 정리하고 할 건데, 이게 또 X랑 A랑 섞여 있지. 자, 한글을 잘 읽어봐. 그래서 그 전까지는 글을 안 읽어봐도 문제만 봐도 뭘 풀어야 할지 감이 오는데, 이제는 문제를 잘 읽어봐. X에 대한 부등식이야. X가 주인공이야. 자, X가 주인공이니 X에 대한 식으로 정리하는 거야. 그래서 X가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네. 그래서 X를 왼쪽에 붙이고 나머지는 오른쪽에. 방정식 풀 때시 X가 왼쪽, 나머지는 오른쪽. A 가로 X 하면 넘어가면 마이너스 일 되겠지. 여기가 곱하기 일이 생성이 됐으니까. 자, 그 다음에 부등호는 안 바뀌어. 자, 그리고 원래 오가 있었고 이 식 전체, 이 두 개가 다 넘어갈 거야. 그래서 마이너스 사 에이 마이너스 일. 다시 한번 정리해주면 이렇게 x 부등식이고, 다시 문자가 먼저 적어주고 숫자가 이렇게 될 거야. 그래서 문자, 숫자 순이고 주인공 그 세 가지. 문자다 보니까 주의해야 되는데, 이 a 빼기 일이 문자야. 그럼 얘랑 관련된 게 이제 여기 있는 거야. 자, 얘를 변형을 해보면 a 빼기 일로 하면 부등호가 이렇게 되겠지. 즉, 요 다항식 자체가 부등식이어. 숫자가 아니고. 마이너스 일이 음수다. 중일 거야. 중일 때는 숫자가 음수다 이렇게 하지. 이제는 문자가 포함된 다항식이 음수다. 이게 뭔지는 모르겠지만 음수란 얘기야. 나누기 제를 해서 x가 음수를 나누면 부등호가 바뀔 거야. 그래서 a 빼기 일 될 것이고, 그 다음에 분자는 그대로 가 되겠죠. 나누기 음수. 이제 문자식이라고 보는데 마이너스 이랑 놓은 것처럼 부등호가 바뀔 거야. 음수니까 나누기 음수. 이 식 자체가 음수야. 음수를 나눌 거야. 부등호가 방향이 바뀌어야 돼. 이렇게 음수니까 부등호 방향이 바뀌는 거야. 그치? 나누기 음수하면 부호가 바뀌어. 이게 숫자가 아닌 문자도 그래. 공약수 마이너스 사 곱하기 a하고 마이너스 사 곱하기 마이너스 일로 바꿀 거야. 그래서 이 식을 이렇게 하고 써 마이너스 사 곱하기 공약수 해주면 가로로 앞에 거 a, 뒤에 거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될 수 있어. 공약수 개념이야. 마이너스 사가 공약수야. 그래서 공약수 곱하기 가로 형태 공약수 빼고 얘, 얘 얘가 마이너스 사에다가 a 마이너스 일이고 분모가 a 마이너스 일 될 거야. 같은 거니까 약분할 수 있어. 그렇죠? 그래서 마지막에 x는 마이너스 사 이상이 된다.